요즘 직장인들 사이에서 약대 진학 다시 도전하려는 분들 많으시죠? 회사 너무 싫은데 약사 되면 안정적일 것 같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오늘은 제가 약사로 일하면서 느낀 현실을 솔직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약대에 진학하려면 수능 준비 1년, 학업 6년, 최소 7년이에요. 그 사이에 수입은 없고요. 체력은 점점 떨어질 거고요. 나이는 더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약사 면허 딴다고 바로 부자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약사는 정말 체력으로 버는 직업이에요. 일한 만큼 벌고 일 안 하면 돈도 안 들어옵니다. 자유롭게 일하는 파트타임? 현실은 시급 한 3만 원에서 많아도 5만 원으로요. 빠듯하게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약사 되면 약국 차리면 되지 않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시는데요. 이건 현실을 잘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약국 매물이 엄청 많아요. 왜냐면 약국이 잘 안 되기 때문이죠. 권리금도 못 받고요. 임대료도 못 내는 약국들 정말 많아요. 특히 의약분업 이후에 약국의 수익 구조가요, 예전 같지 않습니다. 창업하려면 수억 원이 필요하고요. 병원 옆이라고 해도 불안합니다. 병원이 이전하거나 망하면요, 같이 망하는 구조거든요. 게다가 요즘은 젊은 약사분들이 돈보다 시간과 라이프 스타일을 많이 중시하는 편인데요. 막상 창업을 하고 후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창업은 분명 기회지만 동시에 아주 큰 리스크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약사 절대 안 돼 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저처럼 개국을 하게 되면요, 물론 여러 가지 리스크도 있지만 장점도 있습니다. 근무 약사님을 쓰게 되면요, 이렇게 저처럼 여러 가지 다른 활동도 할 수 있고요. 수익적인 면으로도요, 물론 약국마다 다르겠지만 근무 약사일 때에 비해서 좀 더 많이 버는 건 사실이고요. 대기업 연봉 정도는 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플러스 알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약사가 약대를 나온다고 해서요, 그냥 근무 약사 아니면 개국 약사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는 병원 약사도 꽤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병원 약사로 일할 경우에는 굉장히 복지 면에서 좋아요. 특히나 육아휴직, 출산휴가 이런 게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고, 가면서 병원 약사로 일하면서 어느 정도의 승진의 그런 기쁨, 그런 경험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제약회사에서 약사로서 일을 하면서 굉장히 커리어를 쌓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 커리어를 바탕으로 제약회사에서 나오고 나서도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결국 중요한 건요, 당신은 무엇을 원하는가입니다. 이 안정적인 직업, 돈 많이 버는 직업, 약사가 그런 직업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 이 일을 원하고 시간과 체력을 투자할 각오가 되어 있다면 그땐 망설이지 말고 그냥 책 펴세요.
기왕 시작할 거라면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답입니다. 저도 같은 길을 걸어왔고요. 지금도 이 길 위에 있습니다. 약올리는 언니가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혹시 약사 진로 고민 중이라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우리 함께 고민하고 함께 답을 찾아가요. 다정한 약사 약올리는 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